황영웅, 여전히 음악을 이어가고 있었다. 애원했습니다. 다티오피 칠 멤버들이 전국 투어를 열심히 진행하는 동안 황영웅은 여전히 숨어 있습니다. 가수 진이 최근 황영웅의 고향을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황영웅의 집에 도착한 가수 진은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하고 경악했습니다. 황영웅은 형과 함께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다. 화면 너무 행복하고 밝아 보입니다. 황영웅이 불타 탈락의 충격에서 회복한 모양입니다. 가수 만진이 황영웅을 만나 전국 투어 복귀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엠비엔 이사는 황영웅에게 수차례 연락했지만 거절했습니다. 앞서 어버이날을 맞아 공개한 황영웅 부른 여자의 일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모처럼 황영웅 영상을 공개한 소속사의 팬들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하루 빨리 황영웅의 복귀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팬들이 황영웅의 노래를 들으니까 설레기도 하고 감동받기도 합니다. 여자의 인생은 원래 선배 가수 이미자의 히트곡이었는데 황영웅의 커버가 굉장히 독특한 느낌을 줬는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황영웅의 보컬이 많이 늘었고 그동안 열심히 연습해왔다는 증했다고 판단했습니다. 황영웅이 여자의 인생을 부른 영상은 한 팔 일 게재됐으나 지금까지 조회수 점이영영 만뷰를 돌파하며 각종 유튜브에서 화제입니다. 특히 황영웅에 대한 대중의 반응이 훨씬 좋아져서 팬들도 기뻐하고 있는데요. 황영웅의 연예계 복귀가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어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